네, 안녕하세요. 홍석진 트레이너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실 수 있는 운동 동작들이 좀 나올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통합 기능 운동 할 거고요. 전체적인 몸의 협응성 도와줘야 된다라는 말인데, 어디서? 발, 그리고 무릎, 고관절, 골반, 허리, 흉추, 그리고 목 이런 데 전부 다 같이 협응돼서 한꺼번에 운동할 수 있는 동작들을 좀 많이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모빌리티라는 동작인데, 스쿼트를 하기 위해선 전체적인 몸의 움직임이 되게 좋아야 돼요. 그래서 움직임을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쪽으로 조금만 옆으로 오시고요. 자, 다리는 어깨 넓이로 넓히신 다음에 발은 살짝 바깥쪽으로 넓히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자, 기본적으로 발이 살짝 바깥쪽으로 나가는 이유는 어, 해부학적인 자세에서 약간 발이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이제 기본적 정상적인 포스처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돌리시는 거고, 자, 이제 스쿼트를 할 때는 이 발끝이랑 무릎이 같은 방향으로 나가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자, 이제 한번 스쿼트를 해서 내려가 볼 거예요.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시면서 그대로 내려가, 손은 이렇게 모으셔서 허벅지 안쪽에다 이렇게 딱 대볼게요. 그렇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팔꿈치로 다리를 살짝 밀어내면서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이 바깥쪽으로 늘어나고 이 고관절이 바깥쪽으로 살짝 이렇게 회전, 로테이션 된다라는 느낌으로, 자, 이 상태 일단 자세 그대로 손을 오른쪽 손 머리 위로 올려 보실게요. 그렇죠. 자, 머리 위로 올렸을 때 척추 움직이지 않아요. 자, 그 다음 다시 왼쪽 머리 위로. 자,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전체적인 척추의 신장 능력 활성화 시켜주고, 다시 손 모으셔서 팔꿈치는 허벅지. 자, 다시 손 머리 위로 하나, 왼손, 둘, 그대로 또 다시 손 모으고 위치, 다시 하나만 더, 팔 머리 위로, 둘, 다시 손 모으고 팔 안쪽으로. 자, 그대로 일어나세요. 그렇죠. 자, 요게 이제 동작 하나. 자, 요 동작 하나를 하실 건데 세 번씩 한 동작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실 때, 자, 옆으로 한 번만 저희 보여드릴까요? 자, 다시 한번 보시, 보세요. 옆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스쿼트 내려가서 자세 잡죠. 자, 그대로 팔 왼쪽부터 올려볼게요. 자, 스톱. 자, 여기서 보세요. 팔 위로 올렸을 때 허리가 이렇게 과도하게 꺾이거나 엉덩이가 너무 아래로 많이 내려가거나 하시면 안 되고, 엉덩이 제 위치, 그리고 척추는 유지. 그 다음 다시 오른쪽 뻗어보세요. 그렇죠. 자, 그대로 다시 손 내리고 다시 한번 팔 위로 올리시고 오른쪽 올려서 유지, 배힘 그대로 팔 내리고 하나만 더 왼쪽, 다시 오른쪽, 그대로 다시 모아서 팔. 자, 그대로 일어날 때 여기서 발바닥으로 지면 밀면서 그대로 일어나세요. 그렇죠. 이렇게 일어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일어날 때, 자, 그냥 스쿼트 한 번만 내려가 볼까요? 자, 보세요. 일어날 때 여기서 발로 못 밀고 일어나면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면서 이런 식으로 일어나실 수 있어요. 요거 이제 잘못된 자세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시고요. 세 번을 묶어서 일 회로 하신 다음에 십 회를 진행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은 충분히 워밍업 겸 그리고 본 운동으로도 충분히 손색 없을 정도의 운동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세요.